100초 트위터 이슈 위키트리 김정은 기자입니다. 요즘 아이유 은혁 스캔들로 SNS가 뜨거운데요. 오늘 병문안이라는 페이스북이 만들어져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아이유 소속사에서 스캔들 사진을 두고 은혁이 아이유 병문안을 왔을 당시 찍었던 사진이라고 해명한 것을 풍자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뿐만 아니라 축구선수 메시 패러디, 일반인 패러디, 영화 늑대소년을 패러디한 멸치소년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실망했다는 반응과 괜찮다라는 반응이 부딪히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소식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일부 산간 지역에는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이외수 작가가 살고 있는 강원도 화천 감성마을에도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이외수 작가는 트위터로 소식을 알렸는데요. 이외수 작가는 간밤 이외수가 곤히 잠든 사이 백설기 같은 싸락눈이 내렸습니다. 라는 소식과 함께 감성마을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눈이 펑펑 내리는 겨울이 또 찾아오겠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여러분, 대성통곡이라는 트위터를 알고 계신가요? 그냥 계속 울기만 하는 트위터입니다. 특별한 내용도 없는데요. 그냥 엉엉, 흑흑, 때로는 알 수 없는 글로 서러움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루에 약 20개 정도의 으름 트윗이 올라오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팔로워가 약 3,000명 정도라는 것입니다. 대성통곡 트위터가 인기 많은 이유는 엉엉 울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를 대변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날씨 많이 춥죠? 옷 단단히 입고 다니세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